지방선거가 한 달도 남지 않은 가운데 지지율이 높은 여당을 향한 야당의 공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특히 민주당 허태정 대전시장 후보가 발가락을 훼손해 병역 면제를 받은 게 아니냐며 검증에 나섰고 민주당은 근거 없는 음해라며 맞서고 있습니다. 김윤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자유한국당 의원들과 당직자들이 신발과 양말을 벗고 열 개의 발가락을 내보였습니다. 발가락을 심하게 다쳐 병역을 면제받은 더불어민주당 허태정 대전시장 후보를 둘러싼 병역 기피 의혹에 대해 자신들처럼 명확히 공개하라고 압박한 겁니다. 제보센터까지 여는 등 선거 기간 내내 공세를 이어갈 뜻을 내비쳤습니다.
명쾌하게 답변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서 어디서 무슨 일로 인해서 다쳤는지를 어느 병원에서 어떻게 치료를 받았는지 이런 부분들을.
바른미래당도 이른바 발가락 진실을 요구하며 여당 때리기에 동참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또 군대를 면제받았어요. 자기 몸이 어찌 됐는지 제대로 설명도 못하는 후보가 대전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허 후보는 이십여 년 전 공사장에서 일하다 철근이 발에 떨어지는 사고를 당했다며 근거 없는 음해라고 설전으로 맞서고 있습니다.
사실이 아닙니다. 사실이 아닌 사실에 대해서 설명을 어떻게 합니까?
한국당은 세종시장 선거전에선 민주당 이춘희 후보에게 불거진 채용비리 의혹을 신속히 수사할 것을 경찰에 촉구했고, 충남지사 선거에서는 안희정 전 지사 낙마와 구본영 천안시장 비리 수사를 겨냥한 공세를 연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당의 높은 지지율 속에 치러지는 선거에서 야당이 택한 전략이라는 분석입니다.
불리한 입장에서 출발을 하기 때문에 그것을 만회하고 또 단기간 내에 효과를 낼 수 있는 네거티브 전략으로 대응하는.
근거 없는 음해냐, 진실을 향한 의혹 검증이냐를 놓고 여야 공방이 뜨거워지는 가운데 자칫 정책 선거가 실종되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유미입니다.